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오니언 믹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독특한 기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에, 피코라는 어, 이런 제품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세가토이즈라고 세가의 이름이 있습니다. 한글로 피코라고 써져 있는 걸 보면 정발판이라고 어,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코 전용의 밀봉 타이틀까지 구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지인분이 피코 어댑터를 분실을 했는데 혹시 생각이 있느냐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덥석 받아왔습니다. 저 같은 콜렉터들은 또 이런 건 못 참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세가 피코의 언박싱 영상 그리고 어, 관련된 요 타이틀, 저도 이제 밀봉이기 때문에 처음 뜯어보는 건데 요 타이틀 같은 걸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박스 안에는 별거는 없었거든요. 일단 박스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박스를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열게 되면은 원래는 요 자리가 아답터가 있어야 될 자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댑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상당히 덩치가 커요. 요 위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취급 설명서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안을 열면 기기가 나옵니다. 기기를 일단 꺼내고 박스는 옆쪽으로 빼보도록 할까요? 자, 뭐 이 박스 안에는 별다르게 들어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텅텅 비어 있어요. 박스 안에 보면은 이렇게 스폰지 재질로 되어 있는 포장지가 하나가 있고, 그걸 벗기게 되면 거의 미사용으로 보관을 하셨다고 하시더니 그게 사실인가 봅니다. 세가 피코는 인터넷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세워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단계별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받침대가 있습니다. 음, 무슨 노트북 음, 힌지도 아니고 이런 식의 받침대가 있고, 이렇게 세워서 어, 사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요 위쪽에 누른, 위로 올리는 것 하나, 그리고 요 옆쪽에 누르는 스위치 하나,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잠금 장치가 있는데 요걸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할까요? 원래는 이제 요런 식으로 기역자로 세워놔서 어, 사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뒤에 받침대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요 펜을 사용을 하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지우개 함이라고 돼 있어서 이제 지우개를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에 보면은 요 아래쪽에 버튼들이 있습니다. 잠깐 세워놔 볼게요. 예, 이렇게 하면은 요 아래쪽에 버튼들이 있고, 여기는 무언가를 손으로 쓸 수 있는 게 되어 있는데, 요것도 보니까 이렇게 벗겨내면은 안에 종이를 바꿔가면서 종이를 바꾸고 위에 펜을 쓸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아마도 교육 타이틀에 따라 이렇게 바꿔가면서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한번 바꾸고, 여기 있는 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원래 붙어있던 대로 제가 붙여놓기는 했습니다만, 뭐 원래 사용을 하는 거라면 요 펜을 이렇게 뜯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놓고 사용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펜에 대한 부분은 이렇고, 여기에 위쪽 한번 좀 당겨서 볼까요? 좀 눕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여기에 있는 부분이 일종의 전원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지우개 함이라고 들어있는 게 실제 여기 밑에서 작성한 내용들을 볼 수 있는 것 같고, 여기에는 무슨 센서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위쪽에 보면은 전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센서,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요 스위치는 실제적으로 여기에다 어떤 카드를 꼽았을 때에 대한 어, 카드 분리용 어, 걸쇠 같은데, 그거는 게임 타이틀을 한번 열어보고 어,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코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메가드라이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전자기기입니다. 그래서 요 옆쪽에 보시면 오디오, 비디오 관련된 부분과 십 볼트짜리, 십 볼트 오백 암페어 이상이면 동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십 볼트짜리 어댑터를 꼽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런 부분이 있고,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펜이나 이런 것들 혹시 문제가 생길 때 뭐 조치를 하라고 이런 식으로 뚜껑이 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굳이 뭐 이 부분까지 저희들이 사용을 할 일은 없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코의 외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게임 타이틀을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할까요? 취급 설명서는 잠시 가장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 타이틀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밀봉 타이틀을 하나 뜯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 제가 생각한 대로가 맞네요. 이 유치원에서의 하루라고 이렇게 패키지가 들어있고, 이게 어떤 소프트웨어인지에 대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식으로 요렇게 해서 그림책이나 요런 부분들 어떻게 사용하라는 것들인지가 되어 있고, 저도 좀 구조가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는 했었는데 여기 본체 쪽을 보시면 절대 물이 닿지 않게 하십시오라는 요 부분이 있죠. 여기가 팩이 삽입되는 부분이에요. 이 팩이 삽입되는 부분인데 이 피코가 메가드라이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하드웨어다 보니까 사실 저는 요 아래쪽에 팩이 어느 정도 꼽는 부분이 호환이 될 줄 알았는데 팩 부분은 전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동작하나 저도 좀 궁금했었는데 지금 이 카트리지를 뜯어보니까 이해가 가기 시작을 하네요. 이 책의 요 아랫부분에 카트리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게임 팩이란 얘기죠. 다만 메가드라이브의 경우는 요 플라스틱 판, 요 플라스틱 판을 기준으로 양면으로 접점이 있는데 이 게임팩 같은 경우는 안쪽에 슬롯, 여기에 있는 요 슬롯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한쪽에 위층 아래층으로 구분해서 전부 다 접점들이 몰려 있습니다. 이 반대쪽에는 접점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꼽을 땐 여기서 해서 이렇게 꼽아 가지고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이 타이틀을 사용하지 않을 땐 요 위에 있는 걸쇠를 분리를 해서 이렇게 쓰라는 얘기죠. 이거 같은 경우는 대단히 팩, 게임팩처럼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매우 부드럽게 꼽힙니다. 삼성에서 만들었다는 요 삼성 마크가 요 아래쪽에 있죠. 안에 있는 타이틀도 어, 표지는 유치원에서 하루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안쪽은 대부분 영어 교육 때문인지 이렇게 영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팩을 꼽아서 위쪽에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여기에 맞는 그림을 요 아래쪽에 뭐 이렇게 그린다던가, 요 펜으로, 전용 펜으로 그리겠죠. 요 아래쪽에 그린다던가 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 구성으로 사용을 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나중에 어, 이 실제 동작하는 영상은 제가 유튜브 쇼츠 클립으로 만들어서 한번 따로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동작하는 거를 보려면 여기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뒤쪽에 모니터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리뷰용 어, 카메라만으로는 조금 촬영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말로만 들어봤지 이렇게 피코 실물을 보게 된 건 처음이고, 이 피코가 십 볼트 어댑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의외로 십 볼트 어댑터를 구하려면 용산에서 따로 구해야 하는데, 이제 제 경우는 제가 십 볼트 어댑터를 갖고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앞부분에 꼭지만 바꿔서 여튼 동작하는 거를 좀 구했어요. 그래서 아마 동작 영상은 조만간에 짧은 쇼츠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지 않을까 합니다.
취급 설명서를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일단 이게 제일 먼저네요. 본 제품은 국내 전용입니다. 해외에서 판매되는 거 호환 안 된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야, 이게 책자의 형태가 아니고, 오, 야, <laughs> 이렇게 넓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영상 플러그의 경우는 그냥 영상 플러그, 음성 플러그 저희가 흔히 아는 composite로 그냥 연결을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보게 되면은 여기 타블렛 시트 뭐 어떤 식으로 교체를 할지, 그리고 위에 뭐 게임팩 같은 경우, 뭐 게임팩이 아니죠. 이제 교육용 타이틀 같은 경우 어떻게 사용하면 될지 그런 식의 내용들이 있네요. 예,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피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소프트웨어는 삼성인데 정작 이렇게 한국 내에서 융, 유통을 한 곳은 지티 엔터프라이즈라는 요런 이름으로 유통이 됐었나 봅니다. 실제로 이 하드웨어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생산이 됐었던 그런 하드웨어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메가드라이브보다도 훨씬 수명이 짧았던 그런 하드웨어라 뭐 좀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과도기적인 여러 가지 실험적인 그런 시도로 나왔던 하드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어, 세가 피코의 한국 정발품 어, 언박싱을 보여드렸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니온 믹서였습니다.